오늘은 슈퍼 배달앱을 통해서 장을 보려고요. 저는 보통 이 두 앱을 쓰고 있는데 오늘은 징동 따오지아를 써볼게요. 첫 화면에는 제가 샀던 상품들이랑 이제 할인되는 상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종류별로 다 나와 있어요. 원하는 상품을 검색하셔도 돼요. 저는 훠궈용 소고기를 검색했어요. 무게와 가격을 비교하고 고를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장바구니에 넣어주세요. 자, 이제 다 고른 것 같아요. 오른쪽 밑에 초록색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제 내가 선택한 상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좋은 게 항상 할인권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슈퍼에 직접 가는 것보다 배달시키는 게 항상 더 저렴해요. 주의사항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빠른 배송을 원한다고 고맙다고 적었습니다. 최종 결제를 누르니까 이렇게 어떻게 결제할 것인지 어, 선택할 수 있었고요. 저는 위챗페이로 결제했습니다. 상품 준비 상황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이제 배달을 기다릴게요. 자, 드디어 왔습니다. 중국 돈 백 원으로 시켜봤습니다. 어머, 만 칠천 원 좀 더 되겠죠?
백 원이면 얼마인가요?
아이스크림 여섯 개 시켰고요. 그리고 소고기, 소고기 오백 그램 시켰습니다. 이렇게 냉동식품을 시키니까 얼음팩까지, 땅땅 얼음 얼음팩까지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한 봉지에 줬습니다. 계란 열다섯 개 한 판. 가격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하나씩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육개장 라면인데, 농심 육개장 라면인데 이게 한국에도 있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집에 라면이 떨어져서 이걸 라면 두 개 시켰습니다. 소면 구백 그램짜리 소면 하나 시켰습니다. 콩국수 해 먹으려고 검은콩 오백 그램 시켰고요. 한국어 까먹었네. 이거 시켰습니다. 오리온에서 나온 허니버터칩, 그리고 오리온에서 나온 꼬북칩 이렇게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영수증이 있는데 얼마씩 시켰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거, 이 곡식, 이 곡식은 오백 그램에 오 점 팔 원, 소면은 구백 그램에 사 점 구, 그리고 라면은 이 다섯 개 이렇게 한 묶음에 십육 점 구구, 그리고 이거 꼬북칩은 사 점 사 원, 이거 허니버터칩은 오 점 팔 원, 그리고 아이스크림 여섯 개들이 아이스크림은 십이 점 팔구, 검은콩은 한 근에 오백 그램에 칠 원, 계란 열다섯 개에 팔 점 구 원, 그리고 소고기 오백 그램에 삼십삼 점 구 원. 이렇게 해서 총 백십칠 점 육육이었는데요. 할인권을 써서 백구 점 육육에 샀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원래는 열 시 반까지 와야 되는데 주문하면 한 시간 안에 오거든요. 거의 두 시간 반 만에 왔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쩔 수가 없죠. 그래도 아이스크림이 냉동식품이 고기가 깡깡 얼어서 잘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국 돈 백 원으로 백구 원으로 이렇게 장을 봤습니다. 요새 한국 시세는 어떤가요? 배달시킨 라면, 계란 이렇게 해서 참치마요랑 먹겠습니다. 안녕.